저도 석양이 거의 다 찼는데요. 여기서 궁 쓸게요. 합니다. 해볼게요.
친구와 밥을 먹고 헤어졌다. 집에 돌아가는 길에 드는 생각은?
아, 당근 아래 아닙니까?
당연히 근데 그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어. 집순이야.
웅성대는 걸 들어보니 로봇이 공격하고 있다는 것 같은데 이때 내가 먼저 시도할 건?
대피하는 게 낫지 않을까? 나는 뭔가 사람한테 휩쓸려서 갈 것 같아.
결국 로봇에게 발칵 뛰어 도망치는데 뒷사람이 다리를 삐었는지 넘어졌다. 이때 생각은?
위에 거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저 상황에서는 왠지 나는 밑에 거일 것 같아.
근데 나는 좀 반대인 게 지금 죽게 생겼는데 사람이 도우러 오길 언제 기다려? 그냥 얘 챙겨서 가는 게 낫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. 여기서부터 갈리는구만. 그럼 일단은 너 거부터 해보자. 여기서부터는.
결국 나까지 위험에 처하고 말았다. 이러다 진짜 죽을지도 모르겠어. 마지막으로 지각했을 때 떠오른 생각은?
근데 어쨌든 둘 다 죽는 건데.
나였으면 밑에. 긍정적으로 생각 못할 것 같아. 사람 구하다 죽었으니까 됐다 이게 아니라 아씨 죽었네.
네. 아씨.
아.
아, 얘 때문에 죽었네? <laughs> 이런 느낌.
<laughs> 누군가 나타나 기적처럼 나를 구해줬다.
헤이, 겐지.
근데 나는 진짜 내가 죽었다 살았으면은 내성이고 뭐고 너무 감사해서 <gasps> 감사해요. 진짜 너무 감사해 이럴 것 같아. 나였으면.
아, 그렇긴 할 것 같아, 근데.
무사히 집에 가던 중 언젠가 그 사람 같은 영웅이 되고 싶다고 다짐했다. 이때 내 머릿속에 가득 찬 생각은?
약간 이거 너무 자뻑이 심한 거 아니야?
아, 근데 난 미칠 것 같은데.
<laughs> 근데 나도 약간 과대망상증이 있어가지고.
어, 나도. 아니, 그니까 처음은 이렇게 생각하겠지.
<laughs>
와, 나도 저처럼 대단한 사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겠지.
어. 근데 점점, 내가 영웅이 되면 완전 슈퍼스타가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점점 생각하면서, 아, 그럼 나 좀 돈 좀 버나? 근데 저희 영웅 못 될 것 같아.
와, 전략가요?
오, 소자 위도, 어, 너가 좋아하는 건데?
어, 와, 진짜 다 못하는 거야. 어, 팀플, 아, <laughs>
시너지의 팀플러? <laughs>
젠야타, 루시우, 브리기테. 다 <laughs> 힐러나 하라.
어, 흘러. 흘러라, 쳐해라.
<laughs> 이거 알아서 heal pack을 잘 지어줘야 됩니다. 제가 다 줄 수 없어요.
소자.
들어갑시다. 어허, 어허. 이거 안 되겠는데?
와우. 나 궁 탔어. 궁 쓰고 하자. 어, 잘못 눌렀어!
어, 트롤이요.
아, 롯데다. 아.
저도 석양이 거의 다 찼는데요. 여기서 궁 쓸게요.
네.
합니다. 오, 나이스.
오, 좋아. 드디어 했어.
드디어 해봤습니다. 나이스.
좋았고요.
뒤에 이게? 넌 아나 없지?
안 돼, 응, 안 돼, 응, 안 돼.
아, 너 없지 않을까?
어,
필이요, 필, 필.
컷, 컷.
나이스.
아, 나 너무 아프고. 아,
아이고. 어? 밀었네? 나이스.
나이스.
근데 하필 맵이 이스페란자인데? 큰일 났다. 너 나한테 인사하면 안 돼. 곧 욕할 거야.
미친놈인가? 나도 좀 죽이자. 나 이렇게 뒤에 이렇게 돌았는데, 어? 너가 다 죽이면 어떡해, 춘천이나. 그러니까 내가 딜량이 이 모양 이 꼴이지, 지금. 난 이거나 밀어라 이거야, 너희들? 나도 딜하러 이렇게 게임에 들어왔는데 딜을 못하잖아, 지금. 여기서 써야 되나?
바리케이드를 밀고 있다. 계속 가자고.
인사하시는데? 나 여기서 써야겠다, 야. 아, 라인이 나왔네?
그가
뭐지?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아, 이게 무슨 게임이에요?